네, 오늘 사도행전 강해 아홉 번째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요즘에 그 인공지능, 뭐 로봇 기술 이런 게 너무 발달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로봇이 정말 사람처럼 움직이는 그런 세상이 됐습니다. 여러분, 터미네이터라는 영화 혹시 보셨어요? 네, 아놀드 슈왈츠네거가 주연한 영화인데 그 영화가 천구백팔십사 년에 제작이 됐습니다. 근데 그 영화의 배경이요, 이천이십구 년 로스앤젤레스예요. 그 영화를 보면서 아, 저런 세상이 정말 올까? 예, 너무 말도 안 되는 세상인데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천이십육 년이잖아요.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장면들이 지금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십 년 후에는 또 어떤 세상이 올까? 어, 이제 진짜 아, 이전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인공지능이 모든 걸 결정하는 시대가 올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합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게요, 챗지피티를 만든 그 개발자들이 결국 회사에서 다 잘렸다 그래요. 자기들이 만든 인공지능한테 자기들이 당한 거죠. 수년 내에 대부분의 직업들이 다 없어진다고 합니다. 다 로봇들이 대체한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 기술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인간은 소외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계가 다 해주고 우리는 그냥 먹고 놀면 되겠다, 그럼 참 편하고 좋겠다 생각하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솔로몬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요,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내가 알았도다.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 예, 그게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이 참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수고하고 땀을 흘리고 난 후에 먹는 밥이 맛있을까요? 아니면 하루 종일 놀다가 밥때가 돼서 누가 차려주는 밥을 먹는 게 맛있을까요? 수고하고 먹는 밥이 더 맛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요즘에 불교의 그 유명한 그 법륜스님이라는 분이 아주 핫하잖아요. 그분이 티비에 나와서 즉문즉설이라는 걸 해요. 그분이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요, 자기가 이렇게 운영을 하는 농장 같은 게 하나 있다는 거예요. 불교에서 물론 재단에서 운영을 하겠죠. 근데 사람들이 거기 와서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그냥 계속 와서 노동을 한대요. 아주 심한 노동을 한답니다. 풀 매, 매고 뭐 밭 갈고, 예? 농사 짓는 그런 일을 한대요. 뭐 심지어 돼지 똥도 치우고 그런답니다. 근데 아무도 거기 사람한테 돈을 주지 않는데요. 그냥 밥만 준다는 겁니다. 그게 그냥 프로그램, 프로그램이래요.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온대요. 왜 오느냐? 와서 거기서 일을 하고 나면은 스트레스가 없어지고 긴장이 풀린답니다. 그리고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한 청년이 그 즉문즉설에 나와서 앞으로 자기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뭘 잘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자꾸 회사를 다니다가 그만두고 다시 회사를 다니고 그런다는 거예요. 스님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법륜 스님한테 물어보니까 그 프로그램에 오라고. 그래서 두 달이고 세 달이고 일을 해보라고. 아무런 조건 없이 일을 해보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법륜 스님이 뭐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요, 소망과 욕망의 차이를 설명해 줘요. 소망과 욕망이 어떻게 다르냐? 실패에 대해서, 실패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걸 보면은 그 차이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뭘 해봐야 되겠다. 계획을 세우고 그거를 추진을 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럼 그걸 해결하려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열심히 노력을 하는 거, 그거는 소망이라는 겁니다. 반면에 욕망은 금방 포기해버린다는 거예요. 실패를 하면. 그리고 후회를 하거나 남 탓을 한답니다. 바로 그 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을 두십니다. 그 소망을 두시고 이루게 하시는 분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사도 베드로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신다. 여러분, 이 말이 참 의미심장한 게, 거듭난다는 게 뭡니까, 여러분? 다시 태어난다는 거잖아요. 새로 태어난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새로 태어난 아기를 보면 어때요? 새로 태어난 아기를 보면 어떻습니까? 이 아이가 커서 뭐가 될까? 소망을 갖게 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보신다는 겁니다. 예수 안에서 거듭난 사람을 볼 때 그렇게 보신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 한 거듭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입니다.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어요. 선천적으로 장애를 갖고 태어나는지, 아니면 출산 과정에서 무슨 사고가 있었는지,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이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못 걷게 됐습니다. 그러니 이 사람의 삶이 어떻겠습니까? 누가 이 사람을 업고 다니거나 이고 다니거나 그래야만 다른 곳으로 이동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은 사람들이 그를 메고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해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 사람들이 이 사람을 성전에 데려다 놓고 구걸을 시킨 것 같아요. 지금으로 말하면 앵벌이를 시킨 겁니다. 왜냐, 오늘 본문에 보면 사람들이 그를 메고 왔다 그럽니다. 그것도 날마다 날마다 메고 왔다는 거예요. 왜 날마다 메고 오겠습니까? 구걸을 시키기 위해서죠. 그래서 직접적인 증거는 없지만 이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은 자기가 원해서 구걸을 한 게 아닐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무튼 여느 때처럼 사람들이 이 사람을 메고 와서 성전 미문에 앉혀놨습니다. 그때 마침 오후 세 시가 돼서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려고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갑니다. 그 모습을 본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는 구걸을 합니다. 그러자 베드로와 요한이 가던 길을 멈추고 그 사람을 쳐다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 베드로와 요한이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이렇게 말합니다. 자, 우리를 보라, 우리를 똑바로 쳐다보라 이 말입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Look at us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 눈을 보면은요, 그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어요. 눈은 그 마음의 창이라고 하잖아요. 베드로와 요한이 우리를 보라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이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봤을까요? 어떤 마음으로 쳐다봤을까요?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았다 그랬는데 뭘 얻고 싶었을까요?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 베드로와 요한이 이 사람의 눈을 보면서 그가 뭘 원하는지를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습니다. 그 증거가요, 베드로가 오늘 뭐라고 말합니까? 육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은과 금은 내게 없다. 이 말은 바꿔 말하면 네가 나한테서 원하는 게 은과 금이라는 거는 내가 안다는 겁니다. 근데 그거는 나한테 없다라는 겁니다. 아니 목사님 뭐 없으니까 안 줬지, 있으면 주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마 있었으면 줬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요, 베드로가 그 구걸하는 앉은뱅이한테 주고 싶어 한 게 은과 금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주고 싶은 게 따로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한테 꼭 필요한 게 뭐였을까요? 그 사람의 삶을 바꿔줄 수 있는, 변화시킬 수 있는 게 있다면 뭐였을까요? 은과 금일까요? 나면서부터 못 걷는 이거, 이 장애만 해결하면 그 사람의 인생이 바뀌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은 그 생각을 못하는 겁니다. 왜냐? 그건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나면서부터 못 걷는데 어떻게 걸을 수 있겠나? 나는 안 되겠지. 포기한 겁니다. 포기한 세월이 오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마음에는 누가 은이나 금이나 그런 금덩어리 하나만 주면은 내가 그냥 팔자를 고칠 텐데 그 마음밖에는 없는 겁니다. 근데 베드로는 전혀 생각이 달랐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여러분 이 말은요, 만약 나한테 있다면 그거 다 너한테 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 너한테 필요한 거는 은과 금이 아니라는 겁니다. 너한테 필요한 거는 일어나 걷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삶에서 진정으로 필요한 게 뭔지를 모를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간을 허비합니다. 정작 자기한테 필요한 게 이건데 그거를 구하지 않고 엉뚱한 거를 자꾸 구하는 거예요. 그러다 시간을 다 허비하고 나중에 죽을 때가 돼서 후회를 합니다. 내가 이 필요도 없는 걸 왜 그렇게 쫓았을까? 왜 그토록 집착했을까? 대부분 죽기 전에 후회를 합니다. 하나님이 베드로를 통해서 그 사람한테 주고 싶었던 건 은과 금이 아니라 스스로 두 발로 일어나서 걷는 겁니다. 일어나서 걷는 거였어요. 여러분 부모가 제일 기쁠 때가 언제일까요? 자식을 볼 때 제일 기쁠 때가 언제일까요? 자식이 스스로 잘 살아갈 때예요.
여러분, 자식이 힘들 때 그거 도와주고 싶잖아요. 그렇죠? 자식이 힘들게 살면 어느 정도 도와줄 수 있어요. 근데 그걸 계속 하잖아요? 그럼 그 자식을 망치게 됩니다. 자식이 뭘 스스로 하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 부모가 자식 인생을 망치는 방법이 있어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주면 됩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줘요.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부모가 다 해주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지겠죠. 그럼 스스로 삶을 개척해서 살기가 참으로 어려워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내가 스스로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는 문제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 인생을 누가 대신 살아줄 수가 없잖아요. 부모가 언제까지 챙겨줄 수 없단 말이죠. 그래서 부모가 자식을 사랑한다면 스스로 독립해서 살 수 있게 도와줘야 됩니다. 그게 부모가 할 일입니다. 저희 아버님이요, 살아생전에 술을 참 좋아하셨어요. 또 술을 드시면 주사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늘 아버지가 무서웠어요. 아버지가 무섭기만 하고 아버지와의 관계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또 저희 아버지가 뭘 하는 일마다 다 안 됐어요. 사업을 하는 족족 다 망했습니다. 참 실패를 많이 경험했어요. 아마 저희 아버지 마음이 참 힘드셨을 거예요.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그걸 술로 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마다 아버지하고 다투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 대한 좋은 추억이 별로 없어요. 근데 제가 기억나는 한 날이 있어요. 어느 날 아버지가 술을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버지한테 아버지 술 좀 이제 그만 드세요. 왜 그렇게 술을 드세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저한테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요. 아버지 인생이 있고 네 인생이 있어. 자꾸 아버지 인생에 네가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아버지 인생과 네 인생을 결부시키지 말고 범서야 너는 네 인생을 살아. 듣고 보니까 그게 맞는 말이에요. 그 말이 제 마음속에 새겨졌습니다. 맞아. 아버지 인생은 아버지 인생이고 내 인생은 내 인생이지. 그때부터 제가 아버지한테 술을 좀 그만 드시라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인생은 아버지 인생, 내 인생은 인생. 그게 맞잖아요. 그리고요, 한참이 지나서 제가 목사 안수를 받고 교회를 시작할 때 아버지가 저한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저한테 뭐라고 그러시는가 하면요. 목사가 돈을 밝히면 안 된다. 목사는 돈을 쫓으면 안 돼. 그 말씀 하셨어요. 그 말씀이 제가 또렷하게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요, 어디 가서 기가 죽지 않습니다. 제 주머니에 돈이 없어요. 천 원짜리 몇 장? 아예 없을 때도 많습니다. 요즘 뭐 카드를 쓰니까 그렇죠. 기본적으로 돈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하나도 부족함이 없어요. 저는 늘 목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그런 마음으로 삽니다. 그러고 보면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꼭 필요한 말을 잘 해주셨어요. 제 인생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 앉은뱅이한테 오른손을 잡아서 일으키니까 그 사람이 벌떡 일어납니다. 지금까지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사람이 어디를 가려면은 남이 데려다 줘야 되고 일을 할 수도 없으니까 구걸을 해야지만 간신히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비루한 인생을 살았던 한 인간을 하나님이 스스로 일어나 걷게 해주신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이 앉은뱅이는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그렇게 걷게 된 그 앉은뱅이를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걷기 전에 그렇게 생각했겠죠. 아유, 저 사람 참, 저 인생이 참 불쌍하구나. 저렇게 하루 종일 앉아서 구걸만 하고 저 얼마나 불쌍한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사람 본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고, 내가 뭘 하겠나. 그냥 구걸이나 해야지. 자기 연민에 빠져서 살았을 겁니다. 자기 신세 한탄이나 하면서 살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 스스로도 포기한 인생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그 사람이 스스로 일어나기를 바라셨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자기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아멘입니까? 누구에게도 속박당하지 않고 휘둘리지 않고 살기를 바라세요. 창세기 보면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하실 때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정의를 가진 자유로운 존재로 만드셨다는 겁니다. 따라서 누군가에 의해서 억압을 받거나 스스로 삶을 주체적으로 살지 못한다는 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심지어 부모라도 자식의 인생에 이래라 저래라 할 수가 없습니다. 또 해서도 안 됩니다. 물론 조언을 해줄 수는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냐. 너한테 그 선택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선택도 있다. 그거는 알려주는 건 해야죠. 그러나 결정은 다 자기들이 하게 해줘야 됩니다. 요즘에 자식이 다 귀하다 보니까 애가 뭘 좀 하려고 그러면은 그거 위험하니까 하지 말아라. 뭘 해보려고 하지만 하면은 그거 하지 마라. 여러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꾸 해보라고 해야 됩니다. 해보고 안 되면 또 해봐라. 이거 안 되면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자꾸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아이가 주체적인 아이가 됩니다. 유튜브에 보니까요, 어떤 한 사람이 뇌출혈로 쓰러졌어요. 그래서 완전히 뭐 식물인간처럼 돼버렸습니다. 일어나지도 못하고 누워있어요, 계속. 근데 이 사람이 얼마나 의지가 강한가 하면요, 처음에는 눈만 깜빡거리다가 나중에 손가락을 움직여요. 그러다가 발가락을 움직입니다. 일어나려고 막 애를 써요. 부들부들 떨면서. 나중에 결국 어떻게 됐느냐, 일어나서 걷고 뛰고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불과 몇 년 만에. 여러분, 인간의 의지라는 게 얼마나 대단한지 몰라요. 아이고, 이제 끝났네. 나는 안 되겠네 하고 주저앉으면 못 일어나는 겁니다. 오늘 베드로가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한테 주신 그 의지가 다시 꿈틀거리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발과 발목에 힘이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정신이 몸을 지배합니다. 그래서 멘탈이 무너지면 다 무너져요. 아이고, 내가 저걸 어떻게 해. 나는 할 수 없어. 그건 나한테는 불가능한 일이야. 여러분, 아닙니다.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입니까, 여러분? 자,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이 사람이 혼자 일어나서 걷게 되니까 어떻게 되는가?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니까 뛰어서서 걸으며 그랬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He jumped to his feet and began to walk. 발가락에 힘을 줘서 펄쩍 뛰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걸어갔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이 사람이 걸어서 어디로 가는가 보세요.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자, 다 같이 본문 팔 절에서 십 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시작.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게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깜짝 놀라서 그럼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할 수 있느니라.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는 그 말씀이 무슨 말일까 의문이 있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우리 아버지가 천국에 가셨을까? 의심이 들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을 자꾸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 있으면, 겨자씨 한 알의 믿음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저리로 옮기라 하면 그렇게 될 거다. 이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여러분, 겨자씨 한 알의 믿음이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산을 옮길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 이거 믿는 거, 이게 겨자씨 한 알의 믿음이라 그랬잖아요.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아버지 장례식에 이제 입관을 하잖아요. 입관할 때 수의를 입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수의를 입히고 난 다음에 십자가 무늬가 알알이 박혀있는 천을 이렇게 두르는데 마치 갑옷같이 장식을 해주는 거예요. 십자가가 그래서 수십 개가 이렇게 마치 갑옷처럼 이렇게 입혀주는 겁니다. 그걸 보면서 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를 그 전신갑주를 입혀주시는구나. 십자가로 전신갑주를 입혀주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더 놀라운 게요. 제가 목사잖아요. 근데 저희 형님도 얼마 전에 한 일 년 전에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저는 감리교 목사, 저희 형님은 순복음 교단의 목사가 됐어요.
세상에 이번에 장례식에 목사가 백 명 이상 왔습니다. 그 백 명 이상 되는 목사님들이 다 영정 앞에서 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아, 우리 아버지는 천국에 갈 수밖에 없겠구나. 하나님 우리 아버지를 구원해 주셨구나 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분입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의 놀라운 선포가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바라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담대히 세상에 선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진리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시는 에벤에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